안녕하세요, 쿨민입니다. 드디어 날씨가 엄청 쌀쌀해졌습니다. 요번에 제가 캠핑 액세서리 아이템들을 몇 개 지른 게 있거든요. 그거 언박싱 하려고요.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이게 캠핑 가기 좀 힘겨운 계절 아닐까 생각하시는데, 진정한 캠핑은 바로 겨울입니다. 눈 오는 날 하는 캠핑, 그리고 불멍, 추울 때 하는 게 죽이죠. 여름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땀 찔찔나고 힘들잖아요. 근데 지금 계절이 캠핑에 아주 좋은 굿인 날씨죠. 난로랑 전기장판 있으면 아주 끄떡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캠핑 준비하신 분 계실 텐데, 이번에 제가 그 캠핑 아이템 하나하나 구매한 언박싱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샀더라? 우선 액세서리를 이것저것 많이 좀 질렀는데, 자, 하나하나 개봉해서 뭘 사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캠핑할 때 필수 아이템. 아마 캠핑 아이템 구매하시면서 아이템이 어떤 게 있을까 가장 궁금한 게 계실 거예요. 하나하나 준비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. 제 걸 보고 기존 스탠다드를 보시기 바랍니다. 우선 이거 먼저 봤는데, 이건 바로 뭐지? 오피넬 라이프입니다. 오피넬 라이프 칼. 이게 made in 프랑스거든요. 또 캠핑 또 아이템 하나하나가 또 이쁜 거 감성을 사야죠. 어우, 칼이 이게 나무 재질 우드돼 있어 가지고 아주 장난 아니죠. 이게 잘못 주문했어요. 좀 더 큰 사이즈 주문했는데 요번에 이렇게 작은 게 와가지고, 근데 칼 날이 장난 아닙니다. 이런 건 뭐 야채나 뭐 캠핑 가서 쓸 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뭐지? 지금 처음 뜯어보는 거거든요. 집게. 이 집게를 또 구매했습니다. 또 캠핑하고 음식하고 고기 굽고 할 때 막 이게 필요하잖아요. 은색이면 실버. 또 이쁘죠? 캠핑 가도 고기 구워 먹을 때 사면서 먹으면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고 재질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. 이렇게 감성 아이템을 하나하나 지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포장된 게 장난 아닌데요? 가위. 가위네, 가위. 또 가위, 또 감성 간지난 가위를 또 주문했죠. 와, 멋있죠? 오, 또 고기 자르던지 캠핑 가서 이렇게 사용할 때 많은 걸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가위입니다. 이거 어디였더라? 잘라? 잘라라는 브랜드의 무광 크롬 가위입니다. 이쁘죠?
Made in Korea. 또 가위가 또 필수. 근데 포장이 되게 잘 되어 있네요, 이거. 와, 감성 포장인데 이렇게 되어 있고. 어차피 다 버릴 거잖아요, 이거. 이건 또 뭐야? 아, 데일리 커피 시리즈. 그 캠핑 가면 또 커피 또 마시잖아요. 커피 크리퍼 세트. 크리퍼 세트에 밑에 커피 받침대, 요 유리, 여기에 깔때기 걸고 커피 만드는 따라 먹는. 요걸 유리로 할까 좀 빈티지 스타일한 거 하다가 빈티지 스타일 찾기가 힘들더라고요. 근데 이게 어디다 칼딘? 칼딘 드리퍼 세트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. 그 집에서도 커피 많이 마시는데 또 캠핑 가서 이런 그라인더, 이런 내려먹는 커피를 마셔야 또 감성이 생기잖아요. 또 맛도 있고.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먹는 커피 세트. 황동. 보통 이게 그 종이 깔아서 내리잖아요. 요거는 종이 안 깔게 이렇게 여기가 그 돼 있어요. 그래서 바로 그냥 물 부으면 되는 깔때기 크리퍼 세트입니다. 이렇게 이쁘죠? 와, 와, 주전자 빈티지 주전자입니다. 이렇게 내려먹는 거. 아, 느낌 나지 않나요? 이쁘죠? 와, 이렇게 세팅하면 아주 액세서리 용품으로 이런 캠핑 감성을 더 살릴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유리 요게, 아, 요걸 좀 우드나 다른 걸로 했으면 또 어울릴 텐데, 아, 하여튼 뭐 이렇게 써봐야죠. 이렇게 쭉 내려먹는 거, 캠핑 가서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커피 그라인더, 아, 이것도 굉장히 빈티지하고 멋진 놈으로 질렀습니다. 어이씨, 아, 이것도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죠? 이렇게 감성 캠핑. 캠핑 가서 커피도 다양하게 편하게 마시는데 이렇게 직접 갈아서 마셔야 또 먹는 캠핑 맛이 생기는 거죠. 이게 아마 요걸로 껴서 이렇게 돌려서 하는 거더라고요. 이거 어디다 끼는 거야? 여기다 끼는 건가? 이렇게 한 거구나. 이렇게 돌려서 먹는 그라인드, 커피 그라인드. 이게 보니까 요 위치에 따라서 그 원두 가루가 분쇄 그 크기를 조절할 수 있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말아서 딱 커피. 아, 감성 커피 세트를 모두 다 세팅 완료했습니다. 어우, 디자인 이쁘지 않나요? 여기다 원두 나오면은, 어이씨, 이거 밑에가 안 빠져.
그 원두가 이쪽으로 분쇄가 되나 봐요. 여기서 해가지고 가리면 하단에서 먹는. 안 빠지네. 딱 이렇게 커피, 캠핑, 감성 캠핑 원두 세트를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어네이티브 화로대입니다. 화로대. 어네이티브 화로대입니다. 또 캠핑 가면 불멍은 필수잖아요. 근데 캠핑 가서 불멍하면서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멍하니 불만 보면서 시간을 이렇게 빨리 보내는 아주 캠핑의 간지에 불멍이 빼놓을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세팅이 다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건가? 이거를 끼우고 장갑도 들어있네요. 날이 되게 날카로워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휘는 건데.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안 껴져. 아씨. 이거 어네이티브 화로대 그릴입니다. 그릴. 화로대 그 이외에 고기도 구워 먹고 다양한 걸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죠. 아, 이거는 사용법을 더 한번 봐야겠다. 하여튼 이게 휘어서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그릴 올려놓고 아래 장작 피우는 화로대거든요. 잘 안 들어가 이게.
그리고는 그 어네이티브 헥사 테이블이 구매하려고 했는데 좀 품절됐어요. 아마 어떤 테이블인지 기대해 주시고요. 그리고 헥사 테이블 봉입니다. 자, 이렇게 캠핑 아이템을 몇 개씩 액세서리 좀 해봤는데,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캠핑용품 언박싱 해봤는데요. 아, 캠핑 이렇게 여러 번 해보니까 약간 그 프로세스 이런 절차만 알면은 그만 될 것 같아요. 캠핑 요리도 가서 처음 해 먹을 때는 좀 어렵고 힘들지만 자꾸 해 먹으면서 나만의 그 절차 프로세스가 생길 거 아니에요. 거기에 그래서 캠핑 요리나 캠핑 아이템 세팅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캠핑용품 진짜 개미지옥, 개미지옥. 정말 사도 사도 끝이 없다, 끝이 없어. 그래서 지금 캠핑 아이템들 제 코디를 하나씩 하고 있는데 저도 필요한 것만 딱 하고 더 이상은 안 사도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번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욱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